자, 오백이십일 번 좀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여러 가지 개념이 들어갔는데요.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일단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정의되면요. 자, 함수의 모양을 파악하라고 했죠. 자, 요거는 지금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자, 함수가 정의돼 가지고요. 절대값 함수니까 모양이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일, 영 콤마 일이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 해서 자, 이렇게 되는 지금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 자, 그리고 여기가 y는 일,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는 함수가 일단은 이렇게 정의가 된 거고요. 자, 나 같은 경우는요. 자, 여기가 지금 x, x, 자, 부호와 같을 때는 요거는 자, 사마다 반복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우리가 주기가 사입니다. 이렇게 생각해도 무난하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요 모양이 계속 뭐한다? 반복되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거 가지고 우리가 먼저 에프엑스를 그려봅시다. 자, 첫 번째 일단은 한 이렇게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자, 한 주기라고 하고요. 한 주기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사마다 반복이 된다 했죠? 자, 그래서 바, 사마다 반복이 되게 그림을 계속 갖다가 이렇게 붙이면 돼요. 자, 하나 더 붙이고요. 하나만 더 붙여 볼게요. 자, 또 하나 붙입니다. 자, 또 하나 붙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나가는 함수, 요게 뭐가 되면요, 에프엑스가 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그림을 붙여주죠. 자, 요게 지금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고요. 자, 그러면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요. 자, 지금 방정식이 서로 다른 일곱 개의 근을 가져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 차 함수 쪽에서 했지만은, 자, 방정식의 문제는 항상 뭘로 바꿀 수 있다? 자, 함수 바꿔서 문제 풀 수 있다 했죠. 자, 지금 방정식의 에프엑스는 n분의 일 엑스. 자, 방정식이 일곱 개의 근을 가집니다. 자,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주어지면요. 자, 두 함수의 교점의 잡 개수가 몇 개가 된다? 일곱 개가 된 거 구해주면 된 거죠. 자, 얘를 우리가 바꿔서 자, y는 에프엑스 함수하고요. 자, y는 n분의 일 엑스 함수하고 자, 교점이 일곱 개의 교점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교점을 일곱 개 가지기 위한 조건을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문제 푸십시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일단은요. 자, 지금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한 주기인데 모양이 지금 요렇게 계속 반복되는 모양이죠. 자, 반복된 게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서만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요거는 치역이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왔다 갔다 하는 함수 그래프입니다. 우리가 그 대수 쪽에서 하겠지만은 코사인하고 사인 함수가 요거와 비슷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중요하고요. 자, 요거는 자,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요. 자, 기울기가 n분의 일인 직선이 되겠죠. 자, 그럼 원점 여기를 지나는 직선이 자, 만나는 교점이 몇 개가 된다? 일곱 개가 되는 거 구하는 겁니다. 자, 요거 이렇게 구할 때는요, 우리가 자, 요거 정보 가지고요. 자, 뭘 할 수 있으면요. 자, 직선하고 에프엑스하고의 교점은 결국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서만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 함수가 되니까 교점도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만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교점을 따질 때는 자, 직선하고 자, n분의 일 x하고요. 자, y는 일하고 교점하고요. y는 마이너스 일하고의 교점을 어, 기준으로 삼아서 문제 풀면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러면 자, n분의 일 x가 일이 되는 건요. 자, 두 점이 뭐가 나오면요. n, 일하고요. 마이너스 n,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거 가지고 한번 따져볼게요. 자, n이 한번 팔일 때 한번 보면요. 자, n이 팔일 때는요. 팔, 일하고요. 자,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거죠. 자, 여기가 이고요. 자, 여기가 음, 육이고요. 자, 여기가 지금 팔이 됩니다. 그럼 팔, 일은 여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육이고요. 자, 주기가 사니까 사만큼 빼주면 돼요. 자, 여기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이 차이만큼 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 된 거죠. 자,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요 두 점을 지나는 자, 직선을 이렇게 그려주면요. 자, 교점의 개수 카운트 해봅시다. 자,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된 거죠. 자, n이 팔일 때는 자, 총 몇 개가 된다? 여덟 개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n이 이제 칠일 때 한번 보면요.
자, 여기가 지금 칠인 거죠. 자, 칠, 일은 여기고요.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칠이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칠, 일은 여기입니다. 자, 그럼 요 점하고 요 점은 지난 직선이니까요. 자, 요렇게 그려주면요. 자, 여기 n이 칠일 때가 되겠죠. 자, 그러면 그때 교점의 개수는요. 자, 여기 한 개, 여기 두 개, 자, 여기 두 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셋, 네 개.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여기는 안 만난 거죠. 여기 위로 지나가니까. 자, 그럼 n이 칠일 때는 자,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된다? 일곱 개가 되겠죠. 자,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자, n이 몇일 때? 칠일 때가 답이 됩니다. 자, 그림 그린 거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면요. 자, 한 주기가 정의가 된 거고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자, 사만큼 간격이죠. 자, 그리고 나 조건은 사마다 뭐한다? 반복되는 주기함수입니다. 주기가 사인 함수. 그래서 사인 모양이 요 모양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이제 칠이 되는 건 어떻게 구하냐? 자, 방정식은 자, 함수로 바꿔가지고요. 두 함수의 교점이 몇 개가 되는 거? 일곱 개가 되는 걸 찾자 그 얘기죠. 자, 그러면 요 함수가 지금 에프엑스가 요, 요와 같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때는 우리가 직선은 막 그리지 마시고요. 어떤 직선을 그려주면 원점을 지나면서 자, y는 일하고 y는 마이너스 일하고 교점을 기준으로 삼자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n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n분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 된 거죠. n, 일하고. 그래서 자, 이 두 점을 교, 기준으로 직선을 그어주고요. 교점이 몇 개가 되는 거? 일곱 개가 되는 걸 찾아주면은 내가 구하는 어, n의 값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